도쿄의 밤거리가 변하고 있습니다. 한때 이자카야의 붉은 등불과 술 냄새로 가득했던 골목길에 이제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치맥이라는 이름의 한국 문화가 일본의 밤 문화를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신주쿠의 한 거리, 전통적인 이자카야 사쿠라의 주인 타나카 씨는 한숨을 쉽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자리를 지켜왔는데 요즘은 손님이 줄어들어 걱정이에요. 젊은이들이 모두 저쪽으로 가버리니까요. 그가 가리키는 곳에는 화려한 네온사인의 케이치컨 앤드 비어라는 간판이 눈에 띕니다. 이 치맥 전문점의 주인은 밝은 표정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매일 밤 만석이에요. 일본 손님들이 한국 치킨의 맛에 완전히 반했나 봐요. 일본 요식업계 협회의 야마다 회장은 이러한 변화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치맥의 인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이것은 일본 음식 문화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고 있는 현상이에요. 치맥이 일본에 처음 소개된 것은 이천십 년경입니다. 당시 한 유명 한국 드라마에서 치맥을 즐기는 장면이 방영되면서 일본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초기에는 너무 기름지다, 맥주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부정적인 반응도 있었지만 점차 그 독특한 맛과 분위기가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명 일본 배우 타케우치 류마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치맥을 즐기는 모습을 올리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그의 팔로워 오백만 명이 치맥의 매력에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이를 계기로 치맥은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 쿨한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통 이자카야와 치맥집의 경쟁은 흥미롭습니다. 이자카야는 일본의 전통적인 술자리 문화를 대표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동료들과 조용히 사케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푸는 곳이죠. 반면 치맥집은 밝고 활기찬 분위기에서 크리스피한 치킨과 시원한 맥주를 즐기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사카 대학의 문화인류학자 사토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자카야가 일본의 과거라면 치맥은 새로운 미래를 상징합니다. 두 문화의 충돌이 아닌 공존을 통해 일본의 음식 문화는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실제로 일부 이자카야에서는 메뉴에 일본식 치맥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라아게과 생맥주를 세트로 제공하는 식이죠. 이는 전통과 새로운 문화의 융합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치맥 열풍의 주역인 일본 젊은이들의 이야기도 들어보았습니다. 도쿄대학 삼 학년 스즈키 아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들과 만나면 항상 치맥이에요. 맛있는 치킨을 먹으면서 맥주를 마시고 큰 소리로 웃고 떠들 수 있어 좋아요. 한국 드라마에서 보던 그 분위기를 직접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워요. 아이티 기업에 다니는 나카무라 켄은 치맥의 또 다른 매력을 이야기합니다. 업무 스트레스를 풀기에 치맥만한 게 없어요. 바삭한 치킨을 먹으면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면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것 같아요. 게다가 한국어로 주문하는 재미도 있죠. 치킨 하나요? 라고 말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놀랍게도 사십 대 주부들 사이에서도 치맥 문화가 퍼지고 있습니다. 요코하마에 사는 주부 와타나베 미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금요일 저녁은 우리 가족의 치맥 타임이에요. 아이들은 치킨을 좋아하고 남편과 저는 맥주를 즐깁니다. 한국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치맥을 즐기는 건 우리 가족의 새로운 문화가 되었어요. 이처럼 치맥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과 문화 교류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한일 관계 개선의 작은 씨앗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맛있는 치킨과 시원한 맥주가 만들어내는 이 달콤 쌉싸름한 문화혁명은 앞으로 어디까지 퍼져나갈까요? 도쿄의 밤하늘에 번지는 치킨 향기가 그 해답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치맥 열풍의 사회 문화적 의미는 단순한 음식 트렌드를 넘어섭니다. 일본 사회의 음주 문화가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전통적으로 일본의 음주 문화는 회식이나 이자카야에서의 조용한 술자리가 주를 이뤘지만 치맥의 등장으로 보다 활기차고 개방적인 음주 문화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도쿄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치맥 문화는 일본 젊은이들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대변합니다. 큰 소리로 대화하며 즐기는 문화는 기존의 일본 문화와는 다소 거리가 있었지만 이제는 이것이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한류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K-드라마와 K-팝의 인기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상황에서 치맥은 일본인들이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사카의 한 치맥 전문점 주인은 손님들이 한국 드라마에서 본 장면을 재현하며 사진을 찍어가는 모습을 자주 봅니다. 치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문화 체험인 셈이죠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치맥은 세대 간, 문화 간 소통의 새로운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십 대 회사원 스즈키 씨는 이십 대 아들과 함께 치맥을 즐기면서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한일 관계에 있어서도 치맥의 영향력은 상당합니다. 정치적으로는 갈등이 있지만 민간 차원에서는 치맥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교류하는 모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쿄의 한 치맥 축제에서는 한국인과 일본인이 함께 치킨을 먹으며 서로의 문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자주 목격됩니다. 외교 전문가 야마구치 교수는 음식의 소프트 파워는 놀랍습니다. 정치인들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치킨 한 조각이 풀어나가고 있어요 라고 평가합니다. 경제적으로도 치맥의 영향은 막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일본 내 치맥 전문점은 약 천 개를 넘어섰으며 연간 매출은 일조 엔을 돌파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치킨 프랜차이즈 비사의 일본 지점은 오픈 첫 해에만 백억 엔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관련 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본 맥주 회사 어사의 관계자는 치맥 열풍 덕분에 맥주 판매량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닭고기 수입량도 크게 늘어 한국산 닭고기의 일본 수출량이 이 년 사이 세 배 증가했습니다. 일본 요식업계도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일본식 치맥이 등장한 것입니다. 교토의 한 이자카야는 사케맥이라는 메뉴를 개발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식 후라이드 치킨과 일본 사케를 함께 제공하는 것이죠. 도쿄의 유명 레스토랑 셰프는 와사비 맛 치킨을 개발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한국 치맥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일본인의 입맛에 맞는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소비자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이십 대 직장인 야마다 씨는 한국 치맥의 맛있는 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일본 특유의 섬세함이 더해진 것 같아 좋다고 평가합니다. 이처럼 치맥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일본 사회의 변화를 이끌고 한일 관계 개선에 기여하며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음식이 가진 힘, 특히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는 치맥의 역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조각의 치킨과 한 잔의 맥주가 만들어내는 이 달콤 쌉싸름한 문화혁명은 우리에게 무엇을 더 보여줄까요? 그 답은 도쿄의 밤거리에서 울려 퍼지는 건배 소리 속에 있을 것입니다. 치맥 문화의 확산은 도쿄를 넘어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오사카, 후쿠오카, 삿포로 등 주요 도시에서도 치맥 전문점들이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특히 큐슈 지역에서는 치맥 로드라 불리는 거리가 형성되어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치맥 문화 확산의 주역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일본 치맥 해시태그는 백만 건을 넘어섰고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치맥 리뷰 영상이 유튜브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유명 먹방 유튜버는 치맥 영상의 조회수가 다른 음식들보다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치맥 열풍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지속 가능한 문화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와세다 대학교 문화인류학과 교수는 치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대변합니다. 이는 일본 사회의 변화하는 가치관과 맞물려 있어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한일 음식 문화 교류의 미래도 밝아 보입니다. 일본 농림수산성은 한국과의 음식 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계획 중이며 양국의 셰프들이 서로의 나라를 방문해 협업하는 프로젝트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음식을 통한 문화 외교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음식은 정치적 갈등을 넘어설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며 치맥 문화를 통해 형성된 민간 차원의 우호적 관계가 양국 관계 개선의 토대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치맥 열풍은 문화 교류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식이 가진 소프트 파워는 정치적, 역사적 갈등을 뛰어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확인시켜줍니다. 이는 미래 한일 관계에 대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